Welcome back to my channel. This is Coin Nomad. 안녕하세요. 코인 노마드입니다. 오늘은 다지코인에 대해서 한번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XRP를 가지고 계신 분은 플레어 네트워크의 스파크 토큰을 가지고 있죠. 스파크 토큰을 가지고 있는 플레어 네트워크에서 이번에 일론 머스크가 홍보하고 있는 다지코인을 플레어 네트워크에 참가시키기로 했습니다. 그 다음에 제 앞에 보이는 강아지가 다지코인인데 지금 어떻게 됐나 그래프 먼저 보시겠습니다. 다지코인입니다. 지금 수직 상승했습니다. 자, 오늘 다지코인입니다. 다지코인이 수직 상승했습니다. 그러지 않아도 제가 이 다지코인을 한번 할까 말까 고민을 했습니다. 그런데 다지코인 하면은 사람들이 scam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고, 이렇게 개가 있는 코인을 왜 하냐 이럴까봐 못한 것도 있습니다. 코인 게코 거를 한번 보겠습니다. 코인 게코의 다지. 자, 여기 수직 상승했습니다. 수직 상승. 1년 동안은 1600%, 0.01센트에서 0.04센트까지. 지금 400%, 4배가 뛰었습니다. 굉장하죠? 왜 제가 이 말을 하냐면 이게 플레어 네트워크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거기에는 뭐가 있죠? XRP랑 라이트코인이 옵니다. 자, 그러면 스파크 토큰 가격부터 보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가지고 있는 비추루의 rising market, 핫한 마켓, 가장 많이 오르고 있는 것 XRP를 플레어 네트워크로, USDT를 플레어 네트워크로, 자금이 XRP랑 USDT에서 플레어 들어오고 있는데 한번 가격을 보겠습니다. 얼마에 거래가 되고 있는지. 27센트입니다. US 달러 27센트면 300원 정도 되나요? 자, 그럼 XRP를 보겠습니다. 27센트죠. XRP US 달러 27센트. 그리고 플레어 네트워크도 27센트. 아, 가격이 똑같습니다. 지금 둘 다 300원, 300원. 플레어 네트워크가 game change가 될 수가 있습니다. 다지코인 기사를 잠깐 보겠습니다. 텔레그래프 코리아에 나온 건데 2020년 3월 겁니다. 일론 머스크 도지코인이 최고의 암호화폐. 이 당시에 이렇게 나왔을 때만 해도 이건 scam이다 이런 말을 많이 들었죠. 그래서 사람들이 그냥 우스개로 한번 보고 넘어가는 이런 코인이었어. 개 코인이죠. 그렇게 부르던. 그런데 지금 한 해 동안에 1600%가 상승하였습니다. 1600%. 자, 저번과 같은 걸 봅니다. 플레어 네트워크 안에서 어떤 작용을 하나. 자, 플레어 네트워크.
ecosystem이라고 하죠. 이 안에서 라이트코인이 플레어 네트워크 생태계 안에 들어왔죠. 그리고 FXRP, XRP도 플레어 네트워크 안에 생태계에 들어왔습니다. 물론 XRP 레저가 따로 있지만 플레어 네트워크 안에 XRP랑 엑스플레어가 서로 왔다 갔다 거릴 수가 있다. 상호 보완작용을 할 수 있다. 그래서 XRP는 송금 전용이지요. 국경 간의 지불 payment, cross border payment 용이고 빠릅니다. 자동차로 말하면 슈퍼카, 플레어 네트워크 스파크 토큰, 자동차로 말하면 SUV, 4x4 그런 utility car를 말하는 거죠. 플레어 네트워크 안에서 라이트코인이 작동하고 스파크 토큰이 작동하고 XRP가 작동하고 이제 다지코인도 이 생태계 안에 들어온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점점 큰 생태계를 만들어가서 물론 XRP 가격, 그리고 스파크 토큰의 가격, 그 다음에 라이트코인의 가격, 그리고 다지코인의 가격 모두를 상승시키고 수요를 촉진시키는 하나의 플레어 네트워크에서 game changer가 될 수 있는 거죠. 자, XRP 레저는 제가 또 다음에 또 설명해 드리고 스텔라 루멘을 보겠습니다. 스텔라 루멘이 1일 차트인데 4시간 차트로 보겠습니다. 이렇게 상승 중에 있습니다. 한 번에 큰 상승 후에 지금 이렇게 조정을 거쳐서 상승. 그래서 스텔라 루멘은 떨어지면은 누군가는 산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불안해하지 않으셔도 된다. 그리고 XRP도 나중에 보시면 알겠지만 XRP랑 스텔라 루멘은 할 일이 따로 정해져 있습니다. 생태계를 XRP도 만들어 가고 플레어 네트워크도 만들어 가고 그 다음에 스텔라 루멘도 그 나름대로 생태계를 만들어 간다. 스텔라를 기반으로 한 코인이 새로이 나오죠. 그게 모바일 코인이랍니다. 그 모바일 코인은 시그널이라는 회사인데 비영리 단체 시그널 파운데이션에서 나온 앱이 있는데 그 앱은 시그널이다. 이 시그널은 오픈소스 개인정보 기술 전용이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스텔라가 500만 달러를 와이어라는 payment API company에 투자를 하는 것도 어저께 나왔습니다. 새로운 ecosystem을 스텔라가 만들어간다. 그래서 스텔라는 각 나라, 각 정부 기관들의 stable coin도 만들어주기도 하지만 이렇게 네트워크를 만들어간다. 그래서 스텔라가 만든 코인, 아킨 코인인가요? 아코 코인인가요? 그런 것도 있고 벨로 코인도 있죠. 우리는 잘 모르고 가격 상승도 없지만 계속 스텔라는 코인을 만들고 있다. 그리고 이렇게 비영리 단체에 투자를 해서 네트워크를 만들어 나가고 있다. 스텔라는 가격 상승이 횡보하고 한 번 있었고 횡보하고 다시 올라갈지 조금 가다가 또 횡보할지 모르겠지만 스텔라는 스텔라 나름대로의 할 일을 하고 있다. XRP도 XRP 나름대로 할 일을 하고 있다. XRP는 차트를 한번 보면은 이렇게 상승한 후에 다시 이렇게 내려가면 소송을 당했죠. 그 다음에 이렇게 약간 올라가다가 하고 있지만 언젠가는 그 모든 value를 한 번에 상승시킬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리플이 소송 중인데도 15개의 customer를 소송 이후에 사인했다. 15개의 고객이 생겼다. 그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리플사는 할 일을 계속하고 있다. 그리고 리플이 UAE, 아랍에미레이트와 그다음 인디아 간의 송금 경로, 그 경로를 가지고 있는 회사 룰루라고 하죠. 루루 익스체인지, 인도의 Federal Bank와 파트너십을 맺었는데 이게 옛날부터 루머였는데 루머가 아니었다 밝혀지고 있습니다. 기사를 한번 보겠습니다. 리플, 루루 익스체인지와 인도 Federal Bank와 파트너십을 통해서 UAE와 인도 경로를 획득했다. UAE에 본사를 둔 루루 익스체인지는 UAE와 인도 간의 더 빠른 국경 간의 지불, cross border payment, 이거 최근에 말했어요. 어디서 말했을까요? BIS 혁신팀의 의장이 우리는 cross border payment가 중요하다 이렇게 말했고요. 그리고 영국 중앙은행 총재가 우리도 몇 년 동안의 국경 간의 payment, 그 수수료와 하루도 아니고 며칠 걸리는 그런 걸 해결하기 위해 노력했으나 진전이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XRP를 무료로 광고해줬다고 그 영국의 미디어와 미국의 미디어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더 빠른 국경 간의 지불을 촉진하기 위해서 리플과 인도 연방은행, 인디아 Federal Bank죠. 파트너십을 했다고 발표했습니다. 파트너 성격은 좀 틀립니다. 왜냐하면은 룰루 익스체인지와 리플과 인도 연방은행 3자 성격의 파트너십이다. 그래서 이런 건 처음이다. 이렇게 언급하고 있고요. 인도에서는 5개 주요 은행 중에 3개가 벌써 리플과 협력했다. 지금까지 인도에 대한 뉴스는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인도에서 CBDC, 그다음 스테이블 코인 아무 얘기도 없었는데 이제 인도는 리플이 많이 진출해 있는 것 같습니다. 리플이 최대 은행으로 부상할 것이다. 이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쿠코인에서 token listing 해서 new라고 나와 있습니다. USDC죠.
서클사에서 만든 스테이블 코인 XRP USDC를 출시했다. EOS도 같이 출시했네요. 비트코인 SV도 같이 USDC 코인으로 새로이 출시됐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XRP는 지금 아무것도 안 하는 것 같이 보이지만 전과 마찬가지로 계속 일을 하고 있다. 왜냐하면 직원만 500에서 600명이 여러 개 도시에서 할 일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코인노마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